예, 안녕하세요. 코리아인 경제신문 충남본부장 임재석입니다. 지사님 브리핑 잘 들었습니다. 요약하자면 예타 또는 타당성 자조사라는 제도권에서 벗어났을 뿐이지 도, 서산시, 태안군은 별도 사업을 통해서 가로림만을 향후 십 년간 완성하겠다는 의지로 해석해도 되겠습니까?
네, 거기다 덧붙여서 어,
예. 예, 예. 예, 그렇다면, 예, 잠시만 죄송합니다. 그렇다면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듣고 싶고요. 충남이 최초로 전국 일 호 국가해양 생태공원으로 지정된다는 것으로 이해해도 되겠습니까?
네, 네, 그렇게 하려고 그러고요.
예, 이상입니다.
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어, 정부에서도 예타에서 그 최종 평가가 타당성이 부족한 걸로 뭐, 어, 결과가 나왔지만은 어, 이 사업을 추진하려고 하는 의지가 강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뭐 기자분들한테 어, 제가 좀 뭐 뭐라 그럴까 부탁 말씀이라고 그럴까요? 좀 어, 드리고 싶은 것은 어, 이 부분이 뭐 이, 어, 이번에 예타 통과가 안 된 이 부분은 사실 팩트고 사실이고요. 그러면 그 향후에 그러면 이 문제가 아, 그 이제 완전 이제 이 사업을 그 할 수 없게 이제 폐기되는 것이 아니고 이 부분은 뭐 추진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. 그리고 어, 또 저도 도지사로서 제 임기가 앞으로 이 년 남았는데 이 년 전에 이런 모든 부분들이 어, 이루어져서 시작이라도 하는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. 그런데 어, 이 도지사로서 책임 없는 얘기는 저는 또 할 수도 없잖아요. 어, 그, 그만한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눈 길어지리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, 여러분들께서 제가 설명을 드린 이런 부분들을 좀 정확하게 어, 좀 어, 인지를 하시고 그래서 또 국민들이 어, 뭐 크게 실망하는 일이 없도록 좀 이렇게 도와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. 뭐 사실대로 어, 또 말씀을 드려야 되겠지만, 예. 그리고 어,